네, 안녕하세요. 마카티비의 권경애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난독에 관련돼 가지고 어, 치료와 진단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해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써큘러스 리더의 대표님, 이혜진 대표님 모시고 어, 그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난독이 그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야지만 난독증으로 확인이 되는 건지 아니면 테스트 과정 같은 것들도 있는 건지 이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꼭 병원에 가서 심층 진단 검사를 받지 않아도 이제 간단한 체크리스트로 난독의 위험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이제 체크리스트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아동을 좀 잘 알고 계신 부모님이나 교사, 선생님들께서 체크해 보시고 그 점수 결과를 통해서 아, 난독 위험이 나왔다라고 하면 심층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이게 그 아이가 체크하는 게 아니라 이 주변 어른들이 보시고선 체크하는 거군요.
네. 네, 네. 네. 또 난독 친구들이 가장 이제 자주 범하는 실수처럼 보이는 게 글자의 순서를 바꾸는 건데요. 특히 외래어 같은 경우 로그인을 그로인이라고 읽는다거나 카메라를 메카라라고, 사실 그렇게 읽는 게 더 어려워 보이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런, 어, 언어적인 부분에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글을 읽을 때 그런 부분들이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래서 그런 특성을 보였는지를 체크해 보시고 그 점수에 따라서 난독이 아니다, 아니면 난독의 위험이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이 난독에 관련된 어, 진단과 치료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해요.
네. 음, 아무래도 아동의 읽기, 쓰기 능력을 보기 때문에요.
음.
일 대일 개별 검사로 진행이 되고요. 지금 검사한 아동의 현재 발달 수준, 그리고 부족한 영역이 어디에 있는지, 이 부족한 부분들을 메꿔주기 위해서 어떤 교수 절차가 필요한지를 분석하게 되고요. 어, 진단검사와 마찬가지로 일 대일 개별 맞춤 클리닉을 받게 됩니다.
아, 우리 뭐 옛날에는 난독 치료 같은 게 없었잖아요.
음.
그래서 이걸 계속 이렇게 방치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음, 뭐 시대나 여러 가지 상황이 바뀌기도 했지만 아이의 어려움이 확인이 됐는데도 그거를 지원을 안 하는 건, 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난독증은 저절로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학습 장애에 속하는 건데요. 어, 그런 지원을 받지 않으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이제 성인기에 갈 때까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저희가 조기에 선별해서 적합한 지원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내가 난독인지 모르고 내가 그냥 좀 부족한가 이러면서 그냥 쉬쉬하면서 넘어가서 이제 성인이 되거나 고학년이 된 친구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때에도 치료가 가능한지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음.
어떤 분들은 이제 난독의 골든타임이 초등 일, 이 학년이기 때문에 그게 지나면 어렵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는데요.
음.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한글 해득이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학습의 과정에서 굉장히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어, 친구들과의 의사소통이라던가 아니면 사회성, 뭐 정서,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위축되고, 어, 불안 이런 것들이 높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생깁니다.
음. 음.
늦게 발견하면 사실은 학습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영역이 통합적인 지원이 되어야만 하는 거죠.
음. 음. 난독과 관련된 이분들을 도와주기 위한 이제 아이설렘 프로그램을 개발하셨는데 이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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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프로그램은요, 한글 해득에 초점을 맞췄고요. 가령 난독증을 가진 분들 중에서도 한글을 소리나는 대로 읽거나 쓰는데도 심각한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글 해득 수준에 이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이 난독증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듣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네.
그 부분 얘기를 조금 더 해주세요.
음, 네. 같은 난독증 학습자라 하더라도요, 발달 수준에 따라 이제 저희도 교수하는 영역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크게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한글 미해득 인 난독증 학습자를 위한 프로그램이 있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난독증이 심한 경우인데요. 어, 영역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음운 인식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음운 인식 교수와 더불어서 낱자와 소리의 연결 관계에 대한 지식을 가르치는 파닉스 교수법을 적용한 프로그램이, 어, 제공이 됩니다. 그 다음 영역으로는 이제 글을 유창하게 읽고 이해하고 또 자신의 생각과 학습된 내용을 말로, 글로 표현할 수 있는 작문 영역까지 이어지는, 어, 영역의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난독증 자녀를 둔 부모님은 굉장히 답답하고 또 암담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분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본인들이 한글을 어떻게 보면 쉽게 뗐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한글을 떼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 또 아이가 그냥 게으르거나 태도가 나빠서가 아닐까 이런 생각 많이 하시는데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는 걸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난독은 극복이 가능하지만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그런 학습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아이들의 발달 수준과 수행 진전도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맞춤 서비스가 필요하다는 부분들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의 성장을 기대하고 네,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오늘 그 난독에 대한 치료와 진단, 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길게 했는데요. 어, 이 영상으로 난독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많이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